안녕하세요, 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년맞이 쇼핑을 <laughs> 좀 했는데요. 제 영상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영상이 바로 디자이너 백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디자이너 백 이 탄에 대해서 계속 찍어야지 찍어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렴하고 그리고 진짜 오래 들고 유행 타지 않는 가방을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많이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짜 십만 원대만 딱 골라서 진짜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보여드리거든요. 그리고 절대 유행 타지 않고 내가 십 년 뒤에도 들 수 있을 만한 그런 가방만 찾아서 가져왔으니까 오늘 꼭 집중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네, 첫 번째는 바로 이 가방입니다. 제가 백팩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사실 백팩을 잘 매지 않는 이유가 키가 크기도 하고 키 큰 사람들이 백팩을 매면 조금 안 어울리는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나오는 백팩들이 다 좀 조그마한 백팩들이 많아가지고 가뜩이나 제가 키가 크고 어깨가 넓은 상황에서 그런 조그만 <laughs> 가운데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버리면 너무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백팩 구매를 꺼려하고 있었는데, 요거는 보자마자 너무 크기도 괜찮고 딱 맸을 때 예쁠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역시나 제가 맞았습니다. 진짜 예쁘고 <laughs> 이게 가방 크기가 적당해가지고 제 몸통이 이만큼인데 <laughs> 요 정도 크기거든요. 제 어깨 넓잖아요. 이렇게 대봐도 괜찮게 크기가 막 그렇게 엄청 작아 보이지 않죠? 괜찮습니다. 이렇게 맸을 때도 저는 끈도 이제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아서 이렇게 맸을 때 적당한 존재감이 딱 나타나는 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주면은 갑자기 귀여워져 버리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 백팩이고, 어, 평소에 캐주얼하게도 입을 때도 좋지만 저같이 조금 manish하게 입으시는 분들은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도 자켓이나 코트나 이런 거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천연 가죽인 점도 진짜 마음에 들었고 수작업으로 모든 작업이 진행이 된다 그래요. 그 점도 진짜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 중에 하나거든요. 버튼이 이렇게 골드로 되어 있는 포인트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얘는 그리고 이렇게 자석으로 열리게 돼 있어서 그것도 되게 편안했고, 여기 안에 또 한 번 더 이렇게 잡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 더 잡으면은 조금 더 모양이 더 잡혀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은근 되게 많이 들어가가지고 조그만한 태블릿 패드 같은 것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작은 포켓도 있어서 뭐 꺼내거나 할 때도 아주 편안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고급스럽고 예쁜데 제가 오늘 가져온 가방들의 특징이 뭐냐면 가방만큼은 레더를 사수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가장 좋았던 점이 비슷한 디자인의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있었지만 얘를 선택한 이유는 십만 원대였어요. 천연 소가죽이지만 십만 원대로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바로 겟했습니다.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구매를 하다 보면 이게 오히려 돈을 아끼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거 십 년 뒤에도 멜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신만의 스타일을 지키면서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다음이 얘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진짜 돌풍을 일으켰죠. 보노로우가 올드머니 룩이 급상하면서 엄청나게 뜬 브랜드예요. 이 디자인의 가방이. 근데 이 디자인이 약간 더로우 가방의 디자인과 비슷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스타일은 어떤 그런 특징을 잡아서 그걸 따라한 게 아니라 그거를 모티브를 삼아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풀어낸 그런 디자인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조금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대놓고 무작정 카피한 게 아니라 그런 스타일, 그런 무드를 참고해서 이렇게 이런 이 디자이너 브랜드만의 디자인 스타일로 풀어낸 것 자체가 굉장히 좀 괜찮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어, 역시나 진짜 마음에 들고, 이것도 끈이 있는데 여기에 끈 걸어서 이제 크로스로도 매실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핸드백으로 매면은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자주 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제가 느꼈던 게 오픈하고 클로징하기가 조금 귀찮아요. 이거를 한 번 더 이렇게 또 이렇게 여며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풀어내는 거라서 이게 예쁘긴 하지만 편리성은 조금 떨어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저는 이렇게 오픈하고 다녀도 예쁠 것 같거든요. 이렇게만 해도 그 느낌이 살아서 이렇게 하고 다닐 것 같아요. 열고 닫을 때가 조금 불편해서 요게 조금 걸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고급진 가죽 자체의 질감이 느껴지고 가까이서 보시면 더더욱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마감이나 디테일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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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들인 게 느껴집니다. 이 가격에 어, 이 정도의 퀄리티 가방은 진짜 너무 괜찮다. 하나쯤 있으시면은 여러모로 정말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서 저는 진짜 추천드리거든요. 저는 이렇게 치마에 입어봤는데 치마에도 진짜 잘 어울리지만 바지에 입으면 완전 커리어 우먼 미가 뿜뿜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진짜 추천을 드리는 그런 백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조금은 캐주얼한 느낌의 그런 스웨이드 백인데요. 제가 스웨이드 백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찾아보다가 스웨이드 백도 진짜 가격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잘 몰랐는데. 근데 이걸 찾아보다가 진짜 스웨이드 가죽의 느낌을 잘 살린 그런 가방이고, 그리고 디자인이 제 굉장히 미니멀하고 각이 딱 잡혀있다 보니까 엄청 오랫동안 좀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 친구를 골랐거든요. 그리고 이 쉐입 자체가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무드가 돋보이는 그런 쉐입이어서 정말 오랫동안 유행 안 타고 멜 수 있는 그런 가방 같았고, 이 밑면에서 감싸 올라오는 이런 디테일이잖아요. 그래서 바닥 처짐이랑 형태 무너짐이 거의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기준으로 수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수납도 진짜 나름대로 되게 괜찮은 편이고, 요 버클도 있어서 스트랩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짧게도 매실 수 있고 길게도 매실 수 있습니다. 저는 물론 짧은 게 딱 좋아서 이렇게 어깨에 딱 감싸는 정도의 길이감으로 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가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laughs> 번외로 가져온 건데 사실 제가 가방을 세 개 샀어요. 근데 하나 뭔가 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요즘 이런 직사각형 백이 정말 유행이잖아요. 근데 이게 유행템이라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돈을 별로 쓰고 싶지 않을 때, 아, 이게 당연히 유행템인 거 알면서 사야 될 때, 사고 싶을 때, 그럴 때 제가 자주 이용하는 게 바로 스파 브랜드입니다. 에이치앤엠과 자라, 이 두 가지를 가장 좀 많이 애용을 하는데 에이치앤엠에서 이게 이만 원인 거예요. <laughs> 아니 이만 원, 이만 어디에 봐서 이게 이만 원이, 이만 원 가방인 거예요. 너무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놀러 갔다가 이걸 샀어요. 이만 원에. <laughs> 너무 괜찮아서 이런 미니미니한데 좀 직사각형 쉐입의 가방이 유행해서 좀 사고 싶은 마음이 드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가져온 거고, 이거는 절대 당연히 소가죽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행을 타는 거에 돈을 써야 될 때, 그리고 사고 싶을 때 저는 이렇게 진짜 저렴한 걸 사서 그냥 해질 때까지 사용을 하면 딱 유행이 끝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구매를 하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근데 나름대로 얘가 그래도 제 할 일을 합니다. 이만 원짜리지만 안에 내부 포켓도 있고 좀 안감도 있고 나름 <laughs> 괜찮게 자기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는 백인데 당연히 가까이서 보면 폴리 티는 나요. 근데 이런 직사각형 모양의 가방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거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간략하게 저의 일월 첫 소비 가방, <laughs> 가방 세 개, 그리고 에이치앤엠까지 네 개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저는 좀 한번 소비를 하더라도 진짜 오랫동안 멜 수 있는 그런 물건들만 여러분들이 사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진짜 작년 한 십일월부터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가져온 그런 엑기스들이니까 진짜 가방을 구매하실 일들이 있으셨다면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